까꿍이 세수 잘하네. 아빠 뭐하고 있니? 어, 아빠 여기까지. <laughs> 아빠 청소 중인데, 그지? 응? 까꿍이도 청소 중이네. 응? 선생님, 까꿍 선생님. 세로 좋아해요? 응? 수수마우스 세로 좋아해요? 응? 놀아도 돼. 가서 놀아. 놀아, 놀아. 여기. 있다. 오, 나무 있다. 오. 까꿍. 김까꿍. 수수마우스. 오, 치. 잘한다. 왜 엄마 쳐다보고 있어? 엄마 때문에 못 놀아? 놀아봐요. 응? 까꿍. 아니야. 여기 까꿍이 여기 놀 집이야. 응?